오늘 말씀드릴 종목 두산로보틱스입니다. 자, 두산로보틱스는 협동로봇 쪽이죠. 일단 노란봉투법이 나올 때 주가가 이제 로봇주 한번 1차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오늘 상승은 뭐냐면은 최근에 이제 테슬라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것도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부분으로 집중적으로 매출 80%를 차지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크다라는 거죠. 그럼 두산로보틱스도 협동 로봇이지만 뭐 같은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하고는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로봇 시장 자체가 커지는 거기 때문에 기대감은 오늘 아침에 시작을 했다가 시장이 초반에 이제 차익 실현이 이제 로봇 쪽으로 좀 나오면서 두산로보틱스도 이제 음봉으로 일단은 마감을 해줬는데, 자, 그런데 이제 이게 끝났느냐 아니면은 이대로 주저앉을 것이냐 아니면 이제 더 상승할 수 있느냐, 뭐 이런 이제 갈림길이 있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깨질 거였으면은 음봉도 음봉이지만 전일 저가가 깨진다거나 최근 저가를 깨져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상단에서 지난주 상단에서 마감을 해줬어요. 그 말은 지켜내고 있다, 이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전 고점에 대한 부분이 매물대가 많은 영역이 딱 보이죠. 여기 들고 있는 사람이 제일 많은 거야. 여기서 당연히 눌릴 수가 있는데 오늘 그래서 눌러준 거죠. 오늘 예상대로 상승 나오고 예상대로 여기서 눌림이 나와준 겁니다. 네, 예상대로 순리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이 두산로보틱스 내용을 아셔야 되겠죠. 자, 일단 국내 협동로봇 시장 점유율 1위, 그 다음에 글로벌 협동로봇 그 시장에서 5위, 이 가반하중 20kg 이상 글로벌 협동로봇 시장 점유율이 72%나 보유 중이다. 그래서 중국을 제외하고는 글로벌 협동로봇 시장에서 4위 정도 되는데, 일단 제품 라인업이 다양합니다. 업계 최다 수준인 13개 제품군을 보유하고 있고, 내년까지도 17개의 그 품종을 이제 생산해서 라인업을 확대할 계획이다. 그래서 P 시리즈 같은 경우에 기반하중 30kg의 팔레타이징 특화 협동 로봇이라고 해서 물류창고 쪽에 많이 쓰겠죠. 이 시리즈는 식음료 산업 특화 제품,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글로벌 협동시장 같은 경우에는 2030년이 되면 연평균 35% 성장하기 때문에 크게 성장하는 시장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관세 때문에서도 그렇지만 기업들이 미국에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부담스러운 게 어찌 보면 노동력이야. 그 부분 어떻게 해결한다? 로봇으로 인건비 상승에 대한 부분을 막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 때 협동로봇 대당 3,000원, 솔루션 판매까지 하면은 1억 원까지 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솔루션 매출 비중이나 그 다음에 단체 이 솔루션에 대한 부분, 사업에 대한 부분 반드시 관심을 가지면 좋고, 의료 쪽도 이제 이지 메디봇이라고 하는 세계 최초 로봇 자궁 거상기 로봇 유봇을 개발했다라는 것과 함께 서비스 로봇 쪽도 많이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전반적으로 미국 진출을 위해서 지금 많은 부분을 노력하고 있으니까 바로 진행하는 데 있어서 예전에 이제 두산밥캣이랑 이렇게 했던 것처럼 그 이제 노하우나 인프라를 어느 정도 활용을 해서 두산로보틱스 수출하는데 분명히 이제 큰 수익이 도움될게끔 아마 지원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도 전폭적인 지원이 들어갈 것 같고, 이전 고점을 일단은 돌파를 두산로보틱스 하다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좋은 거다라고 보기는 힘들고 나쁜 거다, 100% 나쁜 거다 이렇게 해서 보기 힘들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는 가격을 잘 잡아야 되는데, 이전 고점 이제 65,800원부터 매집 구간이긴, 아니 그 매도세가 많이 나올 수 있는 매물대 구간이긴 한데, 하단에는 또 이렇게 지지선 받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62,000원대 안 깨지면 저는 큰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히려 거래량이 좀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여겨보시면은 괜찮다라는 부분이고, 기관과 외국인 오늘 팔았지만 합쳤을 때는 여전히 순유입 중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점과 그 다음 저점을 잇는 이 선 있죠? 요 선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체크를 하시고, 이 가격대 어쩌면 지지선이 될 수도 있겠죠. 기억해 주시면 60,500원, 60,500원 안 깨지면은 두산로보틱스 큰 문제가 없다라는 부분이고, 자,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해 주시면은 제가 좋은 팁 하나 알려드릴 텐데, 두산로보틱스 여기 이제 초록색 다이아 보이시죠? 이게 이제 세력의 매집 신호인데, 저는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자, 이거 뭐 간단하게 보더라도 두산로보틱스는 과거부터 내용을 들어보시면,
아까 제가 신호 드렸다고 하는 게 초록색 다이아몬드 세력의 매집 신호가 이 구간에서 포착이 되었다라는 거야. 여기가 61,000원인데 61,000원 깨지면 세력들도 좀 약간은 시간이 좀 걸린다라고 해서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61,000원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기관 외국인들 동향을 보더라도 두산로보틱스 61,000원 일단 안 깨졌어요. 안 깨진 채로 마감을.
자, 61,000원 안 깨진 채로 딱 마감을 해준 것도 이제 정확하게 알려드렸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초록색 다이아 뜰 때 매입을 하면은 수익이 나는데 안 뜰 때는 큰 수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요 신호가 뜨는지를 잘 체크하셔야 되는데 요거 뜨고 나서 올라갔죠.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하시면 이 신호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는데, 이 신호는 증권사 총 89개의 순매수 수량들에 대한 부분 특정 가격에 반응을 하면은 AI가 이걸 이제 이렇게 알려줍니다. 우리는 이때 매수하면은 수익 나는 것은 따놓은 당상인데, 하단에 나오는 종목들도 매입 단가 초록색 뜰 때 매입해서 두 자리 세 자리 숫자 수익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나도 이런 부분이 궁금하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GPT처럼 AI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AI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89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AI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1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DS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DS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DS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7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10월 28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10월 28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10월 28일 9시에 DS 단석을 7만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AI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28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AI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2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7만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11월 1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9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11월 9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11월 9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11월 8일 날 지금 88,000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AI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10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AI로 되는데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